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34절에서 35절까지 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 계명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말씀 중에는 서로를 사랑하라는 계명이 주어지지 않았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전까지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이미 창세 이후로 우리에게 한결같이 주어진 하나님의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계명인 것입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가장 중요하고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말씀해 주십니다. 이 율법교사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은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 역시도 신명기 6장 5절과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본래부터 모세를 통해 주어진 계명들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예수님께서는 이를 새로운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는 사랑하라는 말씀이 이전에는 없던 완전히 새로운 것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사랑의 계명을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시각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사랑의 계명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는 것입니까? 무엇보다 우리가 베풀어야 하는 이 사랑이란 우리 자신도 잘 알지도 못하고 경험해보지도 못한 것을 하나님의 계명이기 때문에 억지로 해야 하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본래 사랑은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그가 누구라도 어디에 있던 무슨 일을 하던 상관없이 반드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사랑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셨고 또 지금도 동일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의 계명은 상황에 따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지켜야 하는 그런 무거운 계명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거저받은 사랑을 받은 그대로 거저 나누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랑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지키고 따라야 할 규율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 자체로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규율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의 동의 여부를 따져 묻지 않습니다. 규율은 마음에 들던 들지 않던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싫다면 그 사람은 규율을 지정한 공동체를 떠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등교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또 수업 시간마다 큰 소리로 떠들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만 몰두하여 다른 학생들의 학업을 심각하게 방해한다면 그는 자기 자신은 물론 다른 학생들을 위해서라도 학교를 그만둬야 할 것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 직장의 규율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출근하고 또 집에 가고 싶을 때마다 퇴근한다면 그도 역시 이 직장에 더 이상 다닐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한 공동체에 온전히 속한다는 것은 그 공동체가 정해놓은 규율을 전심으로 따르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에는 각 개개인의 성향과 선택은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은 이런 규율을 엄격히 지키는 절대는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원하시지도 않는데 억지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참 목자가 자신의 양을 사랑하듯 그 목숨조차 아끼지 않고 내어주는 참된 희생과 헌신을 포함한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그 어떤 것도 내어주실 만큼 크고 강렬한 사랑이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을 품고 행하는 자야말로 진실로 참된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세상이 알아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자신이 예수님께 속해 있음을 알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우리 또한 기꺼이 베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인 것은 우리의 멋진 언행이나 행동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베푸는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한 유대인이 길을 가는 중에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는 그를 거의 죽음에 이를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는 가진 것을 빼앗아 떠나가 버렸습니다. 얼마 후에 제사장이 그 길로 가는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만 그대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또 한 레위인도 그곳을 지나갔지만 그를 보고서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얼마 후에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그 길을 지나가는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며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에 붓고 싸맨 후에 자신의 짐승에 태워 근처 주막으로 갔습니다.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면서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 이르고서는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올 때에 반드시 갚겠다는 말도 덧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고 물으십니다. 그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한 율법교사는 예수님의 질문에 자비를 베푼 자라고 대답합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진정한 이웃은 혈연이나 지연으로 연결된 관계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비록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민족적인 관계에서 서로를 원수로 여겼지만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를 만나 거진 죽게 된 유대인을 불쌍히 여겨서 도와준 것입니다. 이 작은 정성과 자비심으로 인하여 그는 원수된 관계를 화목의 관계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원수의 관계를 화목된 관계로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사랑을 아무 값없이 함께 나누어 베풀 때 사람들은 우리의 행함을 바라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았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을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구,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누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귀한 사랑이 이미 우리 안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마치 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을 얻은 이 기적의 나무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는 은혜와 사랑을 공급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한 거저받은 이 귀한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며 나로 인해 우리의 가정이 행복을 누리고 우리의 가정을 통해 우리의 친구와 이웃들이 그 복음의 기쁨을 누리는 능력의 삶, 변화의 삶, 축복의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